갈수록 취업은 어려워지고 구직자의 고민은 더 깊어집니다. 혼자만의 힘으로는 취업을 하기 힘든 게 현 상황인데요. 이에 서울시에서는 직업이 필요한 모든 분을 위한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직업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오는 3월 30일 금요일 마포구청 4층 시청각실에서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잡토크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서울특별시 중부여성발전센터에서 주관하는 잡토크 콘서트는 직업을 찾기 위한 구직자에게 각종 직업 관련 정보를 제공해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향후 전망이 좋은 신직업을 소개하는 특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특강에서는 유통의 전 과정을 총괄하는 상품기획자 MD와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메이커스 창업자와 같은 신직종 전문가가 직접 유망 직업의 종류와 전망을 전하는 강의가 준비돼 있습니다. 직업에 대한 시야를 넓혀줄 이번 특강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